그 오토바이 노래 좀 꺼주시면 안 돼요?
아 직접 끄시지.
아, 이거 제가 뒤에 앉아서 안 꺼져요.
아 죄송.
선곡이 별로 마음에 안 드시네.
네.
그런가 까다로우신 분이네.
<laughs> 그니까요. 나물님이랑 태훈님이랑 그러면 GTA를 같이 해 보셨나요?
아니요.
오늘 처음 해봐서.
오늘 처음 해 봐요.
아, 같이 처음 하신 거예요?
네.
네 원래 딴 게임
같이 하니까 어때요? 뭐 나물님 좀 까다롭죠?
저도 더럽게 못하고 있어 가지고 혼자 잘하시.
나물님이 좀 말을 잘 안 듣긴 해.
에?
아니 아니 아니.
저 되게 열심히 해요.
남은 근데 다 열심히는 할 수 있어요 근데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열심히는 다 할 수 있어요.
아,
<laughs>
그 결과가 중요한 거지.
아이, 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저는 돈은 필요 없어서.
아, 저도 안 주셔도 돼요.
나.
저는
저한테 주세요.
아, 오케이. 그럼 나물님.
네?
<laughs>
아니, 나 많이 주신다며요.
이제 알았네. 제가 쫄려서 "좆같네."
오.
하면서 바로 총 꺼내서 쐈는데.
어, 왜, 왜, 왜?
어어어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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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, 놀래.
나 왜 때려? 저 씨.
때리고 갔는데? <laughs> 오케이, 나물님 출동.
어?
파이팅.
다 털었어?
아, 못하겠어.
엥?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내가 간다.
이어서, 이어서.
오케이. 절반 했으니까 나머지 절반 이제 할 차례다. 오케이.
그것도 못하면 돈을 캐시퍼를 어떻게 어어어어.
오케이, 오케이. 바로.
가시죠.
하지만 성공했죠? Let's go.
우와.
나이스.
하지만 했죠?
그 싸구려라 힘들 거예요 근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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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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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오케이.
나 바로 공사.
사람이 싸구려가 아니었으면 괜찮습니다.
나이스.
근데 태훈님 운전이
아 칭찬하면 사람 안 좋아져요.
이거
칭찬하면 안
아, 태훈님 운전 왜 그렇게 하세요?
<laughs>
나물님 뭐 하고 계세요? 아니
아 이거 진짜 이걸 하고 있네. 나 이거 하는 사람 처음 봤네.
<laughs> 누가 내 오토바이를 갖고 도망간 것 같은데? 태훈님은 아케이드에 계시고 나는 여기. 그럼 누가 훔쳤지?
갖고 오래 빨리.
오, 도발하시네.
어!
<laughs> 뭐야? 그럼 어쩐 일로 GTA를 또 오늘 하게 되셨어요?
어 그냥 갑자기 얘기하다가 그냥 자연스럽게?
오랜만에 해보니까 어때요?
아, 차라고?
재밌죠?
어 재밌는데요 오랜만에.
아, 아, 아니. <laughs>
폭파장약 빼고 나머지 3개 하시면 돼요. 절단 토치랑
3 개 다 해야 돼요?
아니요, 폭파장약 빼고요.
아 셋 중에 하나만?
폭파장약 빼고 3개. 절단 토치랑 지문 복제기랑.
네.
아니 근데 저 오토바이에서 연기 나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카지노 들어가라는데 카지노에 안 들어가지는데? 야, 뒤지기 좀 그럼. 문 열어! 왜 없지? 아, 얘들을 조심?
왜요? 오, 오.
소음기 달린 걸로 따닥 때리고?
와우.
남으신 뭐 견학이에요?
<laughs> 씨. 저도 하고 있어요. 아, 아니, 저를 죽이면,
어 뭐야? 아니 <laughs>
선생님.
아니 우클릭 누른 상태에서 좌클릭 연타하다가 야 나머지 미안해. 짜
나는?
이거 1인승이에요. 짜
<laughs> 양아치신데? <laughs> 나물장 내가 도와줄게.
진짜 이러니까 내가 쓰레기가 되잖아.
정답이에요.
반성하세요.
야. <laughs>
근데 정답이니까 뭐 그 죄책감 안 가져도 돼요.
아 그래요?
<laughs>
아 그러면 편하게 하겠습니다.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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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
어, 내 거 잠수함이랑 부딪힌 소리 나는데?
아 아니. 그 물에 좀 세게 부딪혀서 그런 소리가 났어요.
어허.
씨.
근데 나물님은
에?
아닙니다.
왜요, 왜?
아 아니.
아, 그럴 수도 있지.
걸렸는데 당당하게 글로 가면 어떡해?
어, 좆됐다.
알잖아. 당당하게 그 아니 프로펠러가 멈출라 그래. 나만 그래?
아니, 나도 보여.
어?
이거, 뭐.
부셨는데?
아, 나 이거 개 못하는데.
뭔데? 열었는데?
어? 뭐지?
<laughs> 뭐 부셨는데? 어! 유리창 얼만데 저게? 오!
그거 타도 되는 거 맞아?
어, 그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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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에서 막 갈리는데?
됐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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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
<laughs> 아, 가운데 4명이야 미친.
이게 뭐야?
여기 앞도 4명이야.
그런 걸 그런 걸 사도 어떻게 아우 <laughs> 진짜. 아 더럽게 안 맞네 진짜로. 타고 나가는 건데 저희가 3 명이니까 예 차를 타고 갑니다.
또 단독 단독 하시지.
그래서 만약에 돈을 더 벌고 싶다 그러면 문자 받자마자 바로 잠수함을 튀어가십시오.
어려움인데 별 다른 거 없잖아요.
네 그냥 지금 똑같아요. 그냥 목숨만 하나 없는 건데 어차피 저희 안 들키면 안 죽잖아요. 이 사람 칼 왜 이렇게 맛깔나게 왜 이렇게 잘해? 아아아. <laughs>
뺑소니다, 뺑소니.
아니 총 쏜 건 저 사람들이 왜 날 쏘고 지랄.
어, 어, 우와.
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한두 달 됐죠?
내 차 뭐고 있는지 기억이 안 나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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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말이 많아 이 새끼. 말이 많아 이 새끼. 내 거야 이건 이제. 오케이 사장님 제가 참교육했습니다.
폭주.
아니 참교육 아. <laughs> 오 남풍우주 뭐야 이거.
아, 아, 아,
<laughs> 뭐야.
뭐. 아, 씨발.
그러니까 그때 막 습격 이런 거 뚫어 놓기는 보통 그런 것만 뚫어 놓는 것만 해 놓.
아. 예. 아, 제가 운전하겠다고.
아.
바로 가시죠. 근데 봉제공장 그거 휴대폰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.
이제 말씀해 주시.
네, 한 번만 할 수 있는데 돈 2배로 주는.
이걸로 가시죠 그러면?
네. 뭐야, 빨리 일하세요.
이거 설명 다 들어야 돼요?
월급 받기 싫어? 그럴 수도요? 아, 처음 하는 건 스킵 안 될 수. 아, 그거 무조건 들어야 돼요. 혹시 전화로 바꾸고 계세요?
아. 아니요. 저 컴퓨터 앉아서 하고 있습니다.
어. 아, 나물님아.
에?
아니, 절묘하게 문을 막고 있으면.
아니, 나는 코사트카 최종만 깰 줄 알았지.
니마 니마
아니, 이거만 하면 끝나겠냐고.
아이, 조용해, 조용해.
1 시간 뒤에 간다요. 아.
<laughs> 사장님 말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.
샀으니.
제가 바로 그냥 작업하겠습니다.
죽여.
얘네랑 싸워야 돼요?
옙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이 몸 등장. 어디?
이거
따왔습니다. 따왔습니다. 어디야? 어? 오케이, 사장님 제가 시켰습니다.
오늘 차장 어디 감?
근데 나울님 어디 있어? 어, 뭐야 이거 나울님도 이거.
혼자 안에 들어온
사장님이 아니었잖아. 뭐야? 아니, 침투할 때 무엇으로 침투할 거냐?
아,
남렘 걸으세요.
제가요?
아. 춤추지 말고 걸으라고.
갑자기 춤을 춘다고? <laughs> 갑자기 춤을 춘다고?
이거, 이거.
이거, 이거? 갑시다.
아, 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.
아.
아, 확실해요?
오케이. 갑시다.
아닌가?
타시죠.
아, 미친.
예?
뭐
아니, 왜 욕을 해요?
여기
아, 욕 안 했어요. 마지막 준비, 마지막 준비.
막준이 카지노인가?
방울님 괜찮아요?
왜 죽여 팼어?
<laughs>
형님 혹시 그 아군 데미지 진짜 5초만 사용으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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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그러지 말지.
진짜 더도 말고 덜 말고 딱 5초면 되거든요. 나물님 내 차를 뺏었는데?
와우, 와우. 오, 대박. 타보고 싶었는데.
아니 그럼 그냥 허락을 받고 타면 되지 왜 이걸.
요, 안 비켜줄 것 같아가지고.
어떻게 알았지?
와,
눈치가 빠른데?
옷이랑 차랑 잘 어울리는데?
갖고 싶다.
살 수 있지 않나?
하세요.
뭐 그 돈 될 것 같아? 될 텐데?
그거
아니, 그냥 훔쳐서 갖고 싶다고요.
아, 자기 돈으로 사기 좀 그렇다.
어,
원래 남의 떡이 더 맛있게 보이긴 해.
맞아.
야 갑자기
이렇게 죽일 수 있어요.
아, 아, 뭐해?
그거를.
<laughs>
미쳤어?
죄송합니다.
사장님 타실래요?
야,
<laughs> 네.
뭐야 이거 타는 거임? 우와.
제가 운전할게요. 총 쏘실 분.
근데 혼자서 타는 거 아니에요? 어어, 나도 탈 수 있나?
어 2 인용인 것 같은데?
어, 뭐야 타시네? 어, 뭐야? 오.
오.
<laughs> 나오라.
아, <laughs> 야, 타시는 게 아니라.
아, 미친.
나물렘 나물렘 타요.
미쳤, 미쳤. 아, 나 진짜
이거 한 명은 저 뒤에 거 타야 되는 것 같은데 뒤에 거.
내가 뒤에 거 탈게요. 아, 개웃기네, 진짜.
진짜 몰랐어요. 진짜 몰랐어.
아, 진짜, 진짜 개웃겼어요.
진짜 몰랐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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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알아서 오세요.
아우, 내 운전 믿어요?
어. 어, 믿어야죠. 아, 나머지 임차 보세요. 임차가 더 이뻐.
어? 오오오오.
이게 더 레이스카 같아.
우와, 저 타볼래요.
번데기 같은데.
아이고.
세호님 혼자. 뭐지? 아니?
꼈어요.
어떡하라고요? <laughs> 어떡하라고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밀치기 어어어.
아! 뼈다귀만 남았잖아요. 아니, 이거, 이 뚜껑이 있어 예쁜 건데. 다 깬 건가요? 어, 뭐야, 저 사람.
네.
어머.
어, 뭐지?
어? 아.
<laughs> 안 아프죠 이건?
아, 이거 뭐예요?
눈덩이.
우와. 아, 아.
어 손전등 뭐예요? 손전등도 있네?
아니 미친.
티비킹, 티비킹.
경찰 아저씨 저기에요. 오 씨.
어디로 가야 되지 그러면?
어떤 거요? 아, 경찰차요?
어 출입 간다.
경찰차 그거 사무소에서 만들 거예요 아마.
사무소가 어디지?
사무소 그 나월님.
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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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월님.
어디로 들어가야 돼요? 일로 들어가야 되나 그냥?
거기 입구가 있을 겁니다.
어.
맨 앞에.
아.
<laughs>
지동이요? 아 왜 아직도 앞에 있는 거예요 자꾸.